예, 강구조 연결 방법에는 용접 방법과 이것도 아주 시험 보기 전에 내가 딱 난다고 막 했는데, 나왔어. 그죠? 예, 강구조 연결 방법은 뭐 길게 얘기하면 되겠죠. 예, 한 10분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, 아 어, 문제 몇번이죠 이게 어, 문제 4번, 강교에 이거 문제를 내리면 이걸 잘못된 거예요. 현장이임의 종류와 시공시 주의항수지 이렇게 한 거예요. 예. 요거는요. 용접이음이 있고 그다음에 고장력볼트이음이 있어요. 그래서 용접이음은 맞겹 뭐가 있어요? T뭐가 있고요. 이거는 마진이 죠 마진. 이거 맞으면 돼. 그래서 맞대기이음이 있고요. 맞대기이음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맞대서 이렇게 이어는 걸 맞대기이음이라래요. 겹이음이란 건 뭐냐 면요 용접을 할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가지고 무식하게 이렇게 하는 걸 갖다가 기호위미라래. T미라고 뭐냐면 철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 T자 모양으로 이렇게 용접해서 반응을 T미라래. 모서리 이음이라 그랬나요? 이거는 이걸 로 얘기하는 거예요. 이렇게 부재가 있으면 요게 다딱뭐 이렇게. 요걸 갖다가 지금 이건 마찰이음이라라고요 근데 이건 뭐예요? 지압 이음이라라고요. 요거를 갖다 무슨 이음이라래? 이 님이 뭐예요? 인장이요? 예, 네, 인장임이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공주의상이란 뭐냐? 용접시공주의상 쓰는 게 답이에요. 그 다음에 요거는요? 어, 볼트를 뭐 조이는 방법 쓰는 거예요. 조이는 방법. 그죠? 그래서 여기 있는 이거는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죠? 강교에 뭘 쓰는 게 답이에요? 가조립하고 지조립할 때 주의 사항에 나와 있는 내용이 바로 요거의 주의사항이에요. 근데 답온거 보니까 잘 썼던 거만 하죠. 이거 예? 아, 막딱 찍어서 그냥 그대로 탁탁 나버리니까 어느 정도 여기 땅 준비가 된 사람은 이틀 전, 3일전알려줘도 그냥 잘 쓰더라고요. 평상시에 총알 준비만 돼 있으면은 그죠? 예, 하루 전에 알려줘도다 쓰더래니까 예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.